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 들어갑니다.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여러분들 보시면 음 요거를 제가 이렇게 좀 쓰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옆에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좀 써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개인 사업자에 한해서 제가 요걸 좀 들어간 거야. 자, 그래서 자, 정리해서 자, 요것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 게 또 요것도 조금 더 크게 했는데. 자, 의제 매입세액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정리해서 들어간다면 먼저 매입 매출 전표를 첫 번째 작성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몇 번? 우리가 의제는 내가 육 번을 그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 매입 매출 전표는 육 번, 적용란에 육 번을 클릭을 해줘야, 육 번을 걸어줘야 면세가 세액공제가 되는 거야. 안, 그걸 안 걸어주면 육 번이나 재활용은 칠 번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육 번 의제고 칠 번은 재활용은 우리가 이것은 어떻게 돼? 꼭 걸어줘야지만 우리가 원재료 차근을 선택해야지만 우리가 공제가 되는 겁니다. 공제율은 이렇게 많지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렇게 많지만 여러분들 우리 외웠던 것들 다 백이분의 이 거의 안 나오지만 다 거의 다 백사분의 사야. 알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건 왜? 우리는 중소기업, 제조기업을 많이 공부하는 거니까. 그런데 우린 제조업이야. 그래서 우리 제조원가를 선택하는 거야. 그래서 자, 그런데 우리가 백육 번의 육은 법인 시점에 해당하는 거. 법인 시점. 그렇죠? 그 다음에 백팔 분의 팔과 백구 분의 구는 개인 시점에 해당하는 건데, 그렇지? 요거는 개인 시점인데 백팔 분의 팔과 백구 분의 구는 몇 억이 기준이라고 그랬어? 이억이 기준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사억이 아닙니다. 이억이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저번 연도에 이억이 공급, 공급, 공급가액이 이억이 초과되면 올해는 그 개인 음식점은요, 뭐가 되겠습니까? 백구 분의 구가 되는 거. 아, 이억이 초과되면 백팔 분의 팔. 저번 연도가 이억이 안 되면 백구 분의 구를 선택해 주는 겁니다. 자, 거기까지 안 했고, 여러분들 뭐, 이것도 사십 퍼센트라는 것도 여러분들 자동으로 나오니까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요 사십 퍼센트 나온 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자, 여기에 나온 거 보니까 또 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예정신고, 예정신고에는요, 우리가 뭐예요? 과표를 입력하지 않는다고 나왔죠? 그렇죠? 요거 여러분 잘 보세요. 요거는 우리가 요 예정신고에서는 우리가 뭐라고요? 과표를 입력하지 않는다. 확정 때만 우리가 과표를 입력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면세 농산물에 대해 매입세 공제율은 법률로 상향하여 규정하고 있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규정하고 비사업자 영업인, 농업인으로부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가 틀리는 건 다 여기서 틀려. 다 여기서 틀려.
여기서 다 틀려. 자, 그래서 요건 좀 이쪽에 좀 정리 좀 하고 내가 박스 쳐줄게요. 자, 비사업자. 비사업자 농업인도 구입하는 어, 의제 매입 받을 수 있는 있는 사업자는, 그렇죠? 있는 사업자는 여러분들 요것은 제조, 제조업자 및 간이과세자 음식점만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어렵게 나온다면 요런 게 어렵게 나오는 거예요. 요게 좀 여러분들이 꼭 신경 쓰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아, 내가 농업인, 농사꾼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쌀을 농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업자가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사업자, 사업자끼리는 간이 영수증, 영수증을 발급하는 건 인정되는 게 아니야. 의제는. 재활용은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내가 자꾸 의제와 재활용을 같이 겸부화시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더 빠를 것 같아서 그런 거야. 의제는 상대방 사업자가 무조건 무슨 사업자야 돼? 면세 사업자야 되는 거고 겸용사업자 안에서만 들어가는 거야. 상대방이. 왜? 이건 면세 사업에서 매입한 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지 상대방이 과세사업자면 되겠어? 하지만 겸용사업자도 과세사업자와 면세 동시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까지 포함시켜야 되겠죠. 왜? 내가 지금 면세를 매입한 걸 세공제되는 거니까. 그렇죠? 면세를 매입한 걸 세공제해 준 거니까 당연히 상대방이 면세 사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안에서 내가 매입분에 대해서 세공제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단 재활용은요, 상대방이 간이사업자도 공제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십니까? 또한 뭐, 뭐 재활용을 어떻게 해서 개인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박스 파시고 이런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휴대폰도 우리가 개인적으로 파는 사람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사업자가 없으니까 주민번호가 들어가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 면세 건별이라는, 그래서 주민번호가 나오면 매입의 면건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다 의제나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재활용이나 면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거의 재활용이 많죠. 그렇죠? 왜? 개인한테 내가, 막, 막, 내가 만약에 고물상을 하고 있다. 고물상 하고 있으면 할머니한테 박스 갖고 막 팔잖아요. 그렇죠? 아, 그 나한테 모아가지고 또 따따 내가 또 도매업체 또 팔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 조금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아, 당연히 그렇겠구나. 그래서 의제는 상대방의 간이사업자, 간이영수증을 인정하지 않는다. 단, 농업인한테 매입하는 영수증, 그냥 영수증이죠. 그 영수증은 간이영수증이 아니야. 에이포 용지에다가 그냥 구매하면서 써가면서 쓰는 거야. 그리고 지문 찍고 도장 찍는 거야, 실무에서는. 그런데 그것은 내 사업자가 제조, 제조기업과 간이 음식점에 한해서만 농업인한테 매입하는 영수증은 인정된다. 내가 법인, 법인 입점이야. 그런데 농업인한테 내가 쌀을 샀어. 그건 인정 못하겠다 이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런 게 여러분들한테 포인트야. 그러니까 의제가 어렵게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어렵게 나오는 거야, 이런 게. 아, 여러분들 이런 거 다 외워. 백사 분의 사, 백육 분의 백팔 분의 이런 건 잘해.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이 좀 까다롭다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는 여기에 초점을 두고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실기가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거기 나온 것처럼 또 여기 보셔서 어, 여기 나온 거 있죠? 그래서 공급가액 총매입액에서 부가세는 어, 부가가치세 한도 금액은 공제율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반 전표 부가대급금 대변은 원재료 팔 번 타겟 대체하시는 거 있죠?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주고, 내가 이 얘기는 뭐냐면, 요 얘기는, 요 얘기는 뭐냐면, 공급가액 총매입액에, 총매입 부가세는 한도 금액까지는 뭐냐면, 내가 매입한 건 백만 원이야. 근데 한도가 사십 퍼센트였잖아, 만약에. 그럼 칠십만 원밖에 인정 안 된다. 그러면 백만 원은 들어가지만 칠십만 원에 대한 백사분의 사, 칠십만 원에 대한 백육분의 일, 그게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 여러분들, 아, 총, 막, 우리 한도 금액이 넘어가면 그 이상은 안 해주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총 금액은 들어가되, 알겠습니까? 부가세 신고서 사십삼 번짜리인가? 거기에 들어가되, 우리가 부가세 세액은 그 한도 이상은 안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십니까? 한도 이상은 안 해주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게 되겠고요. 말일자, 요 말일자는 항상 뭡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보셔서 우리가 일반 전표에다가 뭐 삼월 말이다, 유월 말이다, 구월 말이다, 십일 말이다 우리가 해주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는 여기 과표, 요 과표가 나온 것은 뭐예요? 요거는 확정 때만 해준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정 때는 이 과표 안 해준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예정 때는 그냥 입력만 하고 끝나는 거야. 근데 확정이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골치 아프게 밑에 하단부에다가 예정과표와 확정과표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시는 거니까 지금 한번 여러분들 요거는요, 여러분들 한번 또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 요거는 이제 문제를 읽어봤을 때 어떤 걸 얘기했습니까? 매입해서 하는 거예요, 마는 거예요? 요거는 여러분들 다 문제 읽어봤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거래는 현금으로, 어휴, 현금 나왔네. 그죠? 이거는, 그러면 이 문제 삼 번은요, 말하자면 뭐예요? 유월 이십칠일까지 회계 처리하라고 그랬죠? 그럼 매입 매출 전표도 작성하고, 그렇죠? 여기 써있죠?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하니까 네 가지 다 하는 거죠. 그렇죠? 뭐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여러분들, 첫 번째 뭐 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 매입 매출 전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되겠어요? 부속서류. 의제 매입세 공제신고서. 세 번째, 부가세 신고서. 네 번째, 뭐가 되겠습니까? 일반 전표 입력. 일반 전표 입력. 요걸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 의제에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적요에 뭐가 들어가서 적요에 몇 번? 육 번이죠. 그렇죠? 이렇게 쓰면 알겠죠? 이제는 일반 전표는요, 적요에 몇 번? 팔 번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전표는 팔 번밖에 없어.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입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은 다 드렸으니까. 자, 그래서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 한번 여러분들이 다 입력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강원유통하고 우리가 매입, 아, 해태유통 있죠? 매입 매출 전표 들어가셔서 매입의 면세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렇죠? 입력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그대로 맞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요걸 걸어주는 거야. 요거, 요거, 요, 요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요게 매번 우리가 밑에 하단부에 매입 매출 밑에 하단부에, 그렇죠? 우리가 분개 겸 일 번 땅 치고 나서 밑에 하단부, 그렇죠? 그리고 나서 원전에다가 저기에다가 육 번을 다 걸어줘야 되겠죠. 이거 안 걸어주면 공제신, 의제 매입세 공제신고서에 우리가 반영이 되질 않습니다. 우리 비대면들 잘하고 계시겠죠? 네, 우선 감사합니다. 우리 대화하시는 분만 대화하면 안 돼. 한두 번씩 다 해줘야 돼요. 대답을 좀 해주셔야 저도 또 힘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 잘 못 따라오시는 분들은요, 어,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제가 조금 최선을 다해서 도울 수 있는 것만큼은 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너무 어려워요. 아이, 인생이 다 어렵습니다. 쉽게 발생하면 뭐 모든 게 다 쉽게 쉽게 가면 누구나 다 부자 되게요. 그죠? 아, 수경씨 어디 맞고 싶으세요? 맞아요. 그랬으니까. 자기 자신을 그렇게 자아 비판하지 마십시오. 자기 자신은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자, 이렇게 다 하셨죠? 자, 그러시면 여러분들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 있죠? 요 신고서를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맞춰드렸습니다. 요거는 다 팔백, 팔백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십일만 육천구백오십이 원이 나와야 되는데 맞나요? 우리 수경씨 맞아요? 아, 저, 정, 경, 경민씨 맞아요?
아, 아직 안 했어요.
어, 빨리 해보세요. 그대로 입력하셔서 요거, 요거 제일 중요한 게 요거죠? 요거 여러분들 보세요. 또 마찬가지야. 예정과표와 확정과표를 그대로 입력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계산이 나오는 거야. 내가 틀렸나? 아하, 틀렸어요. 제가. 여러분들 틀렸지요, 제가.
요식업.
그죠? 비율을, 공제율을 내가 바꿨어. 백이분의 이로 했어. 우리 지금 공제율이 뭔데? 이거는요. 어머! 요식업이야. 내가 어저께 밤에 하면서 잘못, 요식업이면 음식점이네요. 근데 법인 음식점이네. 이건 백육분의 육을 적용해야 되겠네. 그렇죠? 아, 그래서 내가 이건 좀 다시 또 해드려야 되겠네. 자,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매입 매출 전표에 요건 내가 잘못했네요. 캡처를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날짜는 몇 월 며칠입니까? 두 번 해야 되겠죠. 그렇죠? 어휴, 내가 큰일 날 뻔했네. 요식업이라는 거 지금 봤네요. 자, 여러분들 어디 요식업이 써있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에 문제 보시니까 당사는 요식업을 영위하는 법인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저도 지금 착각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법인 음식점 백육분의 육을 선택하셔야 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이거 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요거를 가지고 다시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똑같아요. 요거는 뭐 강원유통가 이거는 맞는 거 다 똑같이 합니다. 그건 제가 안 했으니까 오월 일일 들어가셔서 그 다음에 매입에 뭡니까? 매입의 면세 오십삼 번이죠. 그렇죠? 그래 놓고 요건 닭인가요? 닭. 그렇죠? 닭. 그 다음에 수량은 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단가는 없고요. 이백팔십일만 구백 원. 그렇죠? 그럼 떨어지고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강원유통인가? 강원유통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전자 맞나요? 여기는요. 전자, 이제 전자 일 번 있으면 하면 되고 뭐 중요치 않으니까. 분개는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는요.
어, 뭘로 결제했다고 그랬어요? 다 현금 결제했다고 그랬죠? 일 번 치시고 원재료에서 요건 어떻게 된다고 그래서 거꾸로 해서 에프 이 번, 육 번 의제 매입세 공제신고서 자동 반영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그렇죠? 또한 오월 이십오일 것도 하나 더 하겠습니다. 매입의 면세 오십삼 번. 그렇죠? 그 다음에 당근이라고 치고요. 수량은요, 여러분들 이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금액은 삼백십오만 삼천칠백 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 자기가 잠깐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해태유통, 해태유통. 그 다음에 전전 일 번하고 현금 일 번 하고요. 여기에서 뭐예요? 에프 이 번 의제매입세 공제신고서 자동 반영 이렇게 놨죠. 그렇죠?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다 해놨으면 여러분들 또 어디로 가겠습니까? 부가세. 여러분들 부가세 부속서류 들어가셔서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 들어갑니다. 신고서 들어가셔서 오월 달 거니까 사월부터 유월을 잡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요거를 백육분의 육으로 바꿔주겠죠. 그렇죠? 강원유통은 백육분의 육인데 잠깐만요. 만약에 내가 이거 백팔분의 팔은 없는데요. 아, 직접 입력해서 팔 치면 돼요. 그러면 딱 백팔분의 팔이야. 직접 입력해서 구를 치면, 구를 치면 백구분의 구가 돼요. 이해가십니까? 여기는 그냥 백육분의 육이죠. 그렇죠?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또 괜히 또, 어, 이거 어떡하지? 어, 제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여기다 확, 여전가표가 얼마? 팔백이죠? 확정도 팔백이죠? 이래서 이렇게 나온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삼십삼만, 여기는 팔천, 팔천에 사십 퍼센트니까 천육백에 사십 퍼센트면 얼마? 육천사백까지인데 단기 매입액이 한도를 넘어서지 않았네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 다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갔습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러면 삼십삼만 칠천육백십팔 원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 보시면 요것도 제가 바꿔야 되겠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삼, 어, 여기다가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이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삼십삼만, 제대로 잘 안 나오네 이거. 제가 정리해서 맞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요것을, 요거 뭡니까? 어, 이거 이렇게 너무 좀 컸네. 조금 줄이게 돼요. 이렇게 해서 갈게요. 하여튼간 간주임대료가, 아, 뭐, 뭐, 여기 뭐예요?
삼십삼만 얼마라고 그랬죠? 삼십삼만 칠천육백십팔 원.
칠천.
그죠?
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매입 매출 전표에 들어가셔서 분개 또 하면 되겠죠? 거기에 또 십 퍼센트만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저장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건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바꿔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이게 맞는 건가? 그래서 아, 여기 맞네. 삼십삼만 칠천육백. 그죠? 그래서 금액이 맞아요. 그래서 내가 요거만 제가 조금 줄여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삼십삼만 칠천육백십팔 원 했으니까 여기에다 놓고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대로 부가세 신고도 들어가야 되겠죠? 자, 저장 누르세요. 여기에서 저장 누르시고요. 저장 눌렀습니까? 그리고 부가세 신고서 들어갑니다. 부가세 신고서 들어가셔서 날짜는 사월부터 유월이죠? 공사 엔터, 공육 엔터. 그러면 의제 매입세액이 착 들어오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오구육사 육공공 삼삼칠 육일팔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주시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부가세 신고서까지 자동 반영이 되면 돼요. 자, 이래놓고 일반 전표 분개하라 했으면 우리가 분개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변에 부가대급금 삼삼칠육일팔, 대변에 원재료 팔 번 타계정으로 대체 삼삼칠육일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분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거가 분개가 여기가 삼삼칠육일팔. 그렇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조금 줄여서 삼삼칠육일팔. 그렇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도 삼삼칠육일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부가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 근데 제가 유월, 유월 말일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왜 유월 이십칠일이라고 그랬어? 문제를 보시면 조건이 있어요. 아, 분명히 유월 이십칠일까지. 며칠까지? 유월 이십칠일까지 이십칠일 날 이걸 해달라고 써 있습니다. 그렇죠? 회계 처리하라고 나왔죠? 그래서 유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칠일 날짜란 거야. 아무 조건이 없으면 유월 말일까지 하면 되는 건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셨죠? 자, 그래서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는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먼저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서 보시면 요렇게 의제 매입세가 되는 것이고, 또한 여러분들 뒤에 보셔서 재활용 같은 거 보세요. 재활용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서는 뭐가 되겠어요? 재활용을 다 하는데 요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할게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먼저 의제까지 여러분들 먼저 푸는 걸로 하겠습니다.